오늘은 초코 풍미 가득한 쫀득 초코 쿠키 만들어 볼게요. 실온에 둔 버터를 휘핑기로 풀어주고 백설탕과 황설탕을 넣어서 섞어줄게요. 황설탕을 넣어주면 쿠키가 좀 더 촉촉하고 쫀득해집니다. 전란 한 개, 노른자 한 개, 바닐라 익스트랙을 넣고 섞어줄게요. 계란을 넣을 때는 반드시 분리가 되지 않게 여러 번에 나눠서 넣어주세요. 노른자 한 개를 추가해서 쿠키의 풍미와 쫀득함을 올려줬습니다. 중력분, 아몬드 파우더, 코코아 파우더, 베이킹 파우더, 베이킹 소다, 소금을 채쳐서 볼에 넣어줍니다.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잘 섞어주세요. 절대로 치대지 말고 주걱으로 자르듯이 섞어줍니다. 다진 초콜릿과 다진 피칸을 넣고 가볍게 섞어주세요. 이때도 반죽을 치대지 않도록 주의해줍니다. 반죽을 너무 많이 하면 식감이 질긴 쿠키가 나올 수 있어요. 쿠키 반죽을 직사각 형태로 만들어서 냉장고에서 한 시간 이상 휴지시켜줍니다. 반죽을 팔 등분해서 동그란 모양으로 성형해주세요. 피칸도 몇 개씩 올려 토핑해줄게요. 초콜릿 커버처를 다져서 올려주셔도 좋습니다. 예열된 오븐에 쿠키 반죽을 넣고 백팔십 도에서 십이에서 십사 분간 구워주면 됩니다. 가장자리 부분은 노릇해지고 가운데는 아직 부드러워 보일 때 빼주시면 돼요. 오븐에서 꺼낸 후 오 분 정도 놔뒀다가 식힘망으로 올려 마저 식혀줄게요. 이렇게 해야 바닥이 눅눅해지지 않고 겉이 바삭한 쿠키를 만들 수 있어요. 향만 맡아봐도 진한 초코향 폭발하는 쫀득 초코 쿠키 완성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 알려드린 바삭한 초코 쿠키도 정말 맛있지만 진한 초콜릿 향과 속이 쫀득한 느낌의 쿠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버전으로 꼭 한번 만들어보세요.